안녕하세요. 성장단계입니다. 오늘 읽을 책은 네빌링입니다. 네빌링은 네빌 고다드라는 사람의 이야기를 조금 더 이해하기 쉽게 기초적인 내용들을 정리한 책인데요. 이 책의 내용을 읽고 나서 네빌 고다드의 책을 읽으면 좀 더 이해가 잘 되실 것입니다. 저는 여러 가지 생각의 힘, 마인드셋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관심이 많기 때문에 네빌 고다드를 따르는 형이상학적인 이야기들이 분명히 어떤 부분에서는 실제로 적용 가능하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서 지금 채널에서도 한번 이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가 차에 깔리게 되자 아이의 엄마는 초인적인 힘으로 자동차를 들어올립니다. 전쟁터에서 급박한 상황에 처한 한 작은 체구의 병사가 자신보다 몇 배나 큰 무기들과 군수품을 산 꼭대기까지 옮깁니다. 최면에 걸린 한 초등학생 여자아이가 동전을 구부립니다. 우리는 이런 현상을 과학으로 설명하지 못하기에 초자연이라는 표현을 쓰며 정면으로 다루기를 피합니다. 하지만 엄연히 존재하는 이 자연 앞에서 초자연이라는 것은 존재할 수 없습니다. 단지 알려지지 않은 자연의 법칙 아래에서 일어난 현상일 뿐입니다. 과연 어떤 알려지지 않는 법칙이었을까요? 잠재의식이라는 미지의 분야입니다. 그것을 이용해 설명할 수 있는 일입니다. 간단히 말해 나 자신을 잊게 됐을 때 잠재의식을 막고 있던 한 개의 뚜껑이 열리면서 생긴 현상입니다. 잠재의식이 저런 초월적 능력과 관계한다는 것도, 그리고 우리의 삶 모든 부분에 관계하고 있다는 것도 지금 현재로서 받아들이기에는 당연히 무리입니다. 하지만 지금 당장 말도 안 돼 라고 확정적인 결론을 내리기보다는 앞으로 제가 하는 말을 조금 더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정말 저 말이 사실이라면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것을 오늘 이 책을 통해 배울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 책의 주제는 잠재의식입니다. 잠재의식을 변화시키는 도구는 상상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상상을 잘 통제하여 사용한다면 우리가 원하는 방향으로 잠재의식을 움직이게 할 수 있습니다. 그때 우리 안에 잠재되어 있는 커다란 힘을 사용할 수 있을 겁니다. 이 책을 통해 그 가능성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상상을 통해 잠재의식을 바꾸는 방법, 그리고 잠재의식을 바꿔서 현실을 바꾸는 방법, 그것을 네빌링이라 부릅니다. 상상이 현실을 창조한다, 이런 말을 듣는다면 별 대꾸할 가치조차 없는 허황된 이야기처럼 들립니다. 저도 처음엔 그 말을 듣자마자 그랬습니다. 상상이 현실을 창조한다고? 도대체 어떤 미신에 사로잡히면 저런 황당한 말을 믿을 수 있는 걸까? 거의 이런 식이었습니다. 반박하는 것도 너무 쉬워 보였습니다. 부자가 되는 상상을 한 사람이 부자가 되었나요? 아니요. 저는 부자가 되는 상상을 하면서도 가난에서 빠져나오지 못하는 사람을 수도 없이 봤습니다. 건강을 상상한 사람이 건강하게 되었나요? 역시 그렇지 않습니다. 대부분은 아픈 채로 있습니다. 그래서 이 주장은 그리 새겨들을 만한 가치조차, 반박할 가치조차 없어 보였습니다.
그런데 반전입니다. 지금 저는 저 주장을 완전히 받아들였습니다. 그렇다고 어떤 종교에 빠지듯 갑자기 꿈에서 어떤 존재를 만나서 기이하게 된 것도 아니고 그 당시에는 믿지 않았고 지금은 믿는 것과 같은 이성과 격리된 문제도 아니었습니다. 전 스스로를 과학을 좋아하고 논리적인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럼에도 이렇게 사고가 바뀐 이유는 상상이 현실을 창조한다는 말을 처음 접했을 때 오해했지만 지금은 그것을 교정해줄 올바른 정보를 접하고 알았기 때문입니다. 제가 상상의 법칙을 믿는다고 한다면 사람들은 제게 다가와서 제가 예전에 했던 질문을 똑같이 합니다. 상상이 현실을 창조한다고? 그러면 내가 지금 부자라고 상상하면 부자가 되겠네? 그런 주장이 어디 있겠어? 혹은 네빌 고다드의 책을 읽고 직접 해본 사람 중에 결과가 이루어지지 않았다면 상상을 했는데 왜 이루어지지 않는 거지? 이 법칙은 가짜구나 라고 물을 수도 있습니다. 전 이런 질문에 짧게 설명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짧은 설명이 오히려 오해만 불러일으킨다는 것을 경험했습니다. 만약 저런 질문을 지닌 사람과 대화를 나눌 긴 시간이 있고 상대방도 열린 마음으로 저와 이야기를 할 자세가 되어 있다면 전 어느 정도 그를 설득하고 이해시킬 자신이 있습니다. 분명히 이 법칙을 부정하는 사람 역시 제가 가지고 있던 비슷한 오해를 지니고 있을 것이고 그런 오해를 바탕으로 상상의 법칙을 잘못 사용하고 있을 겁니다. 그래서 제가 저의 실수를 교정했던 과정을 이야기해보면 상대방도 달라질 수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1993년 세계 육상 선수권이 열린 독일 벤츠마을 한 여성이 마라톤 경기를 뛰고 있습니다. 트랙이 30km쯤에 다다르자 스퍼트를 내며 선두로 나서기 시작합니다. 결국 우승을 해 금메달을 목에 겁니다. 시상식장에서는 그녀의 국적을 알리는 일본 국기가 가장 맨 위에 걸립니다. 그리고 그녀는 우승자에게 주어지는 벤츠를 타고 퍼레이드를 합니다. 일본의 여성 마라토너 아사리 준코가 7개월 동안 했던 이미지 트레이닝의 내용입니다. 물론 이것은 상상이었지만 7개월 후 완벽한 현실이 됩니다. 통닭이란 것을 먹으면 그 뼈로 국물을 내서 먹을 정도로 가난했던 한 남성은 가수가 되는 것을 꿈꿉니다. 큰 무대에서 자신이 엔딩 무대를 장식하고 싶은 꿈이 있었던 그는 허황된 그 꿈을 잘 때도 생각하고 밥 먹을 때도 생각하고 음악을 들을 때도 생각합니다. 그러던 그가 정말 72만 분의 1의 경쟁률을 뚫고 국민 오디션 슈퍼스타 K의 우승자가 됩니다. 그 자신이 꿈꿨던 것처럼 그 무대의 피날레를 장식합니다. 슈퍼스타 K 우승자 서인국의 이야기입니다. 근데 5종 경기 선수인 메릴린 킹은 70년대 후반 사고로 척추를 다칩니다. 침대에 누워 꼼짝 못하게 된 신세가 된 그녀는 한 가지 일을 하는데 영사기를 상상 속으로 틀어서 그 경기를 직접 하는 자신을 계속 상상하는 거였습니다. 하루에 3, 4시간씩 반복된 상상훈련 끝에 기적적으로 침상에서 일어나게 됩니다. 그리고 결국 은메달을 땁니다. 그녀는 현재 자신의 경험을 토대로 상상의 힘에 대한 강연을 하고 있습니다. 상상과 현실이 일치하는 경험은 유명 인사들의 이야기에서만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주변의 평범한 사람들에게도 자주 나타납니다. 심지어 우리의 기억을 잘 더듬어 보면 상상과 일치하는 현실의 경험이 생각보다 많았다는 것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상상의 법칙은 그 역사가 깊습니다. 오래전부터 시작되었던 이 법칙은 1800년도 후반부터 1900년도 중반에 황금기를 맞았는데 이 흐름을 신사상 운동이라고 말하고 그 중심에 네빌 고다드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이때 사상이 주장하는 것은 우리의 내면에 따라 외부가 이루어진다는 겁니다. 즉 안에서처럼 바깥에서도 라는 주장입니다. 모든 형이상학의 가장 기초가 되는 이 이론은 한 번 더 확장되어 상상이 현실을 창조한다라는 주장으로 이어집니다. 하지만 이 법칙을 짧게만 전달하면 계속해서 오해가 일어나고 누군가가 이 질문을 한다면 그것에 대해서 나름의 이유를 내야 하기 때문에 자꾸 자신의 의견이 덧붙여집니다. 예를 들어 상상을 했는데 왜 안 되는 거지라고 질문을 하면 어쨌든 답을 줘야 하기 때문에 그건 네가 일상의 노력을 같이 하지 않았기 때문이야. 노력을 안 하면 이루어질 수 없어 라고 자신의 왜곡된 생각을 덧붙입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상상의 법칙으로 나와 있는 책들을 보면 본래 신사상가들이 주장했던 것과는 차이나는 부분들이 많습니다. 이런 차이가 생기는 가장 큰 이유는 네빌 고다드를 비롯한 신사상가들은 이 상상의 법칙을 과학처럼 이야기를 하는 반면 그것을 단순히 받아들이는 사람 중 많은 수는 그 안에 원리가 생략된 단순 명령으로만 받아들이기 때문입니다. 네빌 고다드는 상상을 하기 전에 잠과 비슷한 상태를 사용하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그것을 듣는 우리는 왜 잠과 비슷한 상태를 이용하는지 이해하지 못하고 그냥 소망을 이루기 위한 명령 정도로만 생각하고 받아들입니다. 하지만 잠과 비슷한 상태는 그 안에 과학적인 원리를 갖고 있고 특별한 목적을 갖고 고안된 방법입니다. 제가 처음 상상의 법칙에 대해 듣고 해보려 했을 때 어떤 오해들을 갖고 있었는지 대략적으로 말해보겠습니다. 제가 처음 상상의 법칙을 듣게 되었을 땐 이런 식의 의문을 지니고 있었습니다. 내가 아플 때 난 건강하다고 생각하면 건강하게 되는 건가? 반복하는 횟수가 중요한가? 난 이렇게 열심히 하는데 왜 상상이 이루어지지 않지? 그런데 저 사람은 열심히도 안 하는데 왜 상상이 이루어지는 거야? 이런 생각은 저만의 상상이 아니라 상상의 법칙을 접한 많은 분들의 공통적인 생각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저런 의문들이 다 오해에서 비롯된 것임을 알게 되었습니다. 저것들을 제대로 이해하기 위해서는 하나의 질문들을 따로 살펴보기보다는 잠재의식과 현재의식이 무엇이고 상호간에 어떤 작용을 하고 있는지, 그리고 잠재의식을 변화시키는 상상이란 과연 어떤 것이고 어떻게 하면 되는지, 의식이 지닌 역노력의 법칙이란 무엇이며 그것이 왜 상상을 현실로 만들지 못하게 하는지, 잠재의식의 모습을 정확히 보는 방법은 무엇이고 믿음은 또 무엇인지에 대해 이해하게 된다면 자연히 해결됩니다. 그래서 이 책의 목적은 단지 상상이 현실을 창조한다는 주장의 타당성을 나타내는 것만이 아닙니다.
네빌 고다드가 제시했던 정확한 원리를 알려 잘 사용할 수 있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상상의 법칙을 알았던 사람들은 이건 역시 대중에게 알려지지 않은 하나의 법칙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설명을 할 때도 마치 과학의 원리를 대하듯 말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현대과학이 받아들이지 않는 것은 무조건 미신처럼 대하는 습관이 있습니다. 우리는 흔히 이렇게 말합니다. 그런 법칙이 있었다면 과학자들이 이미 밝혀냈겠지. 지금 시대가 어떤 시대인데. 그런데 잘 생각해보세요. 전기의 법칙이 발견된 건 200년의 역사밖에 안 됩니다. 지구가 태어날 때도 전기는 이미 있었지만 우리는 그걸 겨우 200년 전에 발견했습니다. 200년 전에 전기를 발견했더라면 과학의 역사야말로 사실 모든 걸 안다고 말하기가 조금 부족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원리를 마치 과학의 법칙을 받아들이듯 다뤄봐야 합니다. 이 상상의 법칙을 이해하기 위해 가장 기초가 되는 것은 잠재의식입니다. 그래서 현재의식과 잠재의식에 대해 먼저 설명해 보겠습니다. 우리는 지금 두 가지 의식을 지니고 있다, 이렇게 말해본다면 아마 많은 분들이 잠재의식과 현재의식에 대해 어느 정도 들어봤기에 알고 있다고 말할지 모릅니다. 하지만 그것을 현실처럼 생생한 의미로 받아들이고 있는 사람은 극소수입니다. 그냥 아는 것과 생생하게 아는 것은 큰 차이가 있는데, 당신의 팔은 두 개입니다 라고 했을 때 우리가 지금 피부로 느껴지는 이 양팔의 느낌처럼 잠재의식이라는 것도 현재의식이라는 것도 그 정도로 생생하게 받아들일 수 있어야 됩니다. 먼저 현재의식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현재의식은 우리가 피부로 체감하고 있기 때문에 잘 알고 있습니다. 우리 여러 가지 감각으로 세상을 인식할 때 느껴지는 감각들, 감정들, 그리고 받아들이는 도구들이 이제 오감과 이성인데 그것들을 현재의식이라고 말합니다. 현재의식은 이성과 감각이라는 도구로 나와 관계된 외부 세상을 인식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흔히 이 감각과 이성을 합쳐서 나라고 생각합니다. 사실 나에는 현재의식과 더불어 잠재의식이 합쳐져야 온전히 나라고 할 수 있지만 우리들은 잠재의식의 활동을 거의 의식하지 못하고 있죠. 그런데 잠재의식이 있다 없다 여부를 논하기 전에 잠재의식이라는 것을 논할 이유가 있을까요? 우리가 느끼는 대부분은 그냥 현재의식으로도 충분히 설명이 가능한데 말이죠. 그 이유는 잠재의식이 우리 삶에 미치는 영향력이 엄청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지금 그것의 활동을 인식을 못하지만 계속해서 활발한 활동을 하고 있고 그 활동이 우리 삶에 아주 큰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우리의 삶을 좌지우지하고 있다고 말하는 게 적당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대부분은 보이는 것들에 대해서 초점을 맞췄지만 어떤 이들은 이 보이지 않는 것을 연구했고 그들에게는 보이는 것이 보이지 않는 것으로부터 나온다는 믿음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즉 현재의식은 잠재의식으로부터 나온다는 믿음이 있었습니다. 이런 독특한 학문체계가 바로 형이상학입니다. 우리가 스스로 자유롭다고 생각하며 내리는 현재의식의 결정 배후에는 잠재의식이라는 것이 숨어 있습니다. 즉 우리가 있는지조차 인식하지 못하는 보이지 않게 활동하는 잠재의식이 현재의식의 결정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즉 내가 먹고 싶은 것을 먹고 싶다고 혹은 공부하기 싫다고 말할 때 그것이 현재의식의 순수한 자유의지가 아닌 잠재의식의 간섭을 받은 결정이었다는 겁니다. 아니, 단지 참여나 간섭의 정도가 아니라 잠재의식이 현재의식의 활동 대부분을 결정하고 현재의식은 잠재의식이 표출하는 충동에 약간의 저항을 하는 것이 전부입니다. 그렇게 잠재의식이 현재의식에 큰 영향을 끼친다면 우리에게는 잠재의식을 빠르고 두드러지게 변화시킬 수 있는 방법이 필요합니다. 조금 더 대중적으로 받아들일 수 있는 방법, 과학적으로도 인용될 수 있는 방법, 실험적으로 그 임상 결과가 쌓이는 방법을 찾아야만 합니다. 그것이 최면입니다. 요즘은 활용 분야가 상당히 넓어져서 수사를 할 때도 쓰이기도 하고 운동선수들의 트레이닝에 관계되어 쓰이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최면이 과연 무엇이기에 잠재의식을 빠르게 변화시킬 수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현재의식이 바깥을 인식하고 있다면 잠재의식은 우리의 내면을 인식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진심으로 사실이라고 받아들인 것만을 대상으로 합니다. 그냥 사실이라고 생각하는 것도 아니고 사실이라고 의심되는 것도 아닙니다. 우리가 진심으로 사실이라고 받아들인 것만을 인식의 대상으로 합니다. 달리 말하자면 믿음을 인식의 대상으로 합니다. 그래서 잠재의식을 변화시키기 위해선 새로운 것을 사실로 받아들여야만 가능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오감과 이성에 매여서 판단하고 생각하기 새로운 것을 사실로 받아들이기가 힘듭니다. 아픈 사람이 난 건강하다라고 선언하고 받아들이려고 해도 뻔히 지금 아프기 때문에 그 주장, 그런 생각을 받아들이기가 너무 어렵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잠재의식을 통해 새로운 사실을 믿음으로 받아들이려면 무언가 새로운 방법이 필요합니다. 방금 말씀드렸듯이 우리가 새로운 사실을 받아들일 때 방해하는 최고 주법은 이성과 감각입니다. 그래서 새로운 선언을 주장하기 위해선 이성과 감각을 잠들게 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성과 감각이 잠들어서 그 활동이 둔화되거나 심지어는 아예 멈추게 된다면 새로운 주장을 사실로 받아들이는 게 훨씬 수월해질 겁니다. 이성과 감각이 잠드는 시간이 있다면 변화를 만들어낼 수 있는 가장 적기입니다. 과연 어떤 시간이 그럴까요? 가장 대표적인 것은 말할 것도 없이 잠자는 시간이죠. 졸릴 때를 생각해보세요. 평상시에는 여러 가지 생각이 계속 있지만 졸리기 시작할 때쯤엔 이런 활동이 눈에 띄게 줄어듭니다. 거의 죽은 듯이 사라져갑니다. 이때 바깥 세상에 대한 인식은 사라지면서 현재 객관적 상황과 상관없는 새로운 사실을 받아들이는 것이 수월해집니다. 이렇게 이성과 감각의 저항이 없을 때 암시를 걸게 되면, 즉 최면을 하게 되면 피암시자는 곧이곧대로 받아들이게 됩니다. 잠재의식을 변화시키기 힘들지만 어떻게든 변화를 시킨다면, 즉 그것 안에 어떤 새로운 인상을 각인시켜 놓는다면 현재의식은 반드시 그 변화를 바깥으로 나타낸다는 것, 즉 새로운 활동을 한다는 성격이 있습니다. 잠재의식의 변화는 현재인식의 변화를, 행동의 변화를, 더 나아가 삶의 변화를 만듭니다. 우리의 자유의지를 결정하는 것은 잠재의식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행동의 근원인 잠재의식에 조금 더 신경을 써야 합니다. 변화를 만드는 기법인 네빌링은 이 잠재의식과 깊은 관련을 갖고 있습니다. 네빌 고다드는 우리 삶의 변화는 바로 이 잠재의식에서 시작되어야 한다고 말합니다. 이제 앞으로 네빌링을 제대로 활용하기 위해서 잠재의식에 대해서 좀 더 알아보는 시간을 다음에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빌링 1, 2장 일부분을 읽어보았습니다. 많은 분들이 끌어당김의 법칙, 상상의 힘, 시크릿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궁금해하시고 또 알아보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저는 특히 저자처럼 이런 일들에 대해서 좀 굉장히 허황됐다, 미신이다, 굉장히 이상한 소리를 하고 있다라고 생각하는 편이었어요. 저는 이제 인지심리학적인 혹은 과학적으로 좀 증명된 이야기들, 논문을 기반으로 철저하게 검증된 이야기들을 좋아하는 편이었는데 그런 책들을 읽으면서 무의식에 대해서 무의식이 생각보다 영향력이 있구나, 무의식을 어떻게 컨트롤하느냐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는 게 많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됐거든요. 그러다가 어쩌다가 형이상학적인 얘기를 듣다 보니 여기서는 굉장히 무의식적인 얘기들을 집중해 하고 있고 어떻게 하면 그 무의식을 컨트롤할 수 있는지를 굉장히 연구하고 있고 실천적으로 해보고 있구나. 그런 것들을 알게 되면서 저도 이제 알아보게 된 케이스거든요. 물론 지금도 아직 좀 납득이 안 되는 것들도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한 가지 이성적으로 받아들인 것은 무의식을 컨트롤할 수 있는 방법은 분명히 존재한다. 그리고 과학적인 책이든 이런 형이상학적인 책이든 모두 다 중요하게 얘기하는 때가 바로 선잠에 들 때, 잠자기 직전, 일어난 직후, 몽롱한 때, 그때거든요. 그때 어떤 생각을 하느냐 또는 그 상태에 내가 어떤 생각을 집어넣느냐로 어떤 사람들은 그때 내가 생각하는 문제들을 계속 골똘히 고심하고 있으면 무의식이 해결해준다라는 원리들을 연구에 쓰고 있고, 반대편에서는 내가 원하는 것들을 계속 생각하면 그게 결국 이루어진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어쨌거나 저쨌거나 우리가 해야 되는 것은 우리가 원하는 목표를 이루는 것이잖아요. 그런 부분에 있을 때 우리가 활용해야 되는 것은 저는 결국 무의식을 잘 활용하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 방법이 어떤 면에서 허황될 수 있어요. 어떤 면에서는 비과학적으로 느껴질 수도 있어요. 하지만 많은 분들이 이 원칙들을 활용해서 좋은 결과를 얻어낸 경험들이 많고, 또는 다른 방향으로 사용했지만 결국 같은 원리를 사용해서 좋은 결과를 이뤄낸 요즘 스포츠 선수분들도 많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이야기에 대해서 조금 마음이 닫혀있거나 굳은 분들은 한번 제 이야기를 앞으로 쭉 천천히 들으시면서 한번 열린 마음으로 한번 들어보셨으면 좋겠고, 이 주제에 대해 관심이 많았지만 정확하게 이 원칙, 이 법칙이 뭔지에 대해서 궁금하셨던 분들도 제 이야기들을 앞으로 쭉 들으시면서 아, 이 원리가 이런 거구나 라는 것들을 정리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앞으로 이 네빌링 책을 읽어나가고 또 앞으로 형이상학적인 책을 읽어나가면서 우리 삶을 바꿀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원리들, 힘들을 함께 배우고 익히고 적용해 볼 수 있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제 이야기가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제 이야기를 또 주변에 공유해 주시면 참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